안녕하세요. 여기 잡(있소) 이승민입니다. 여러분, 구직활동에서 꼭 필요한 서류는? 이력서죠. 오늘 저희는 이력서 작성 방법에 대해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럼 교육실에 들어가 볼까요? 앗! 강의 중이시네요?
네, 이력서 작성 교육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아래 나오는 이력서는 예시로 다양한 항목들이 포함된 이력서입니다. 이력서는 지원하는 회사에 따라서 양식이 다릅니다. 이에 구인 공고를 잘 확인하시고 회사에서 요청하는 이력서를 사용해 주세요. 첫 번째, 이름, 성별, 생년월일을 작성합니다. 두 번째, 가정용 전화기와 핸드폰 번호를 적어주세요. 집 전화가 없는 경우 보호자의 연락처를 작성해 주세요. 세 번째, 이메일과 주소를 작성해 주세요. 이메일이 없으신 분은 작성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네 번째, 출퇴근 시 이동수단을 체크해 주세요. 다섯 번째, 복지카드를 확인하고 장애명과 장애 정도, 장애 등록일을 작성해 주세요. 여섯 번째, 현재 나의 건강 상태와 복용 중인 약을 적습니다. 복용하는 약이 두 가지 이상일 경우 모두 적어주세요. 일곱 번째, 취득한 자격증을 작성해 주세요. 자격명, 취득일자, 발행기간 등은 발급받은 자격증을 확인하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가장 최근에 졸업한 학교와 참여 경험이 있는 훈련의 명칭, 내용, 기간 등을 작성해 주세요. 학교 관련 내용은 졸업증명서, 훈련 관련 내용은 해당 기관에 문의하여 확인해 주세요. 아홉 번째, 지금까지 근무한 경험에 대해 작성해 주세요. 업체명, 직무명, 기간, 퇴직 사유를 정확하게 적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를 참고해 주세요. 지금까지 이력서를 작성해 봤는데요. 여러분의 취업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양장복 카페 취업을 위한 면접 보는 날. 면접 전 거울을 보며 내 자신을 단장한다. <laughs> 당당한 걸음걸이. 면접장으로 입장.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양장복 카페에 지원한 김미지입니다. 저는 커피를 만드는 것도 마시는 것도 즐깁니다. 이에 항상 행복하게 근무하고 싶은 마음에 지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지고 계신 자격증이 있으실까요?
저는 아이티큐 마스터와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자격을 가지고 있었고, 바리스타의 꿈을 키워가면서 바리스타 일 급 자격과 로스팅 자격을 취득했습니다.
입사하시면 어떤 마음으로 근무하실 건가요?
열정은 저를 나타낼 수 있는 가장 좋은 단어입니다. 입사한다면 열정 넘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내일부터 출근하시면 됩니다.
야호!
꿈꿀 수 있다면 그 꿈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지요. 꿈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걸음에 양평군 장애인복지관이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편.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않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